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높여 놓여 나와서 땅의 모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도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는 것이 더 쉬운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는 것을 더 잘하는 사람 되기를 바래요. 어, 반대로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는 것이 더 쉬워야지, 반대로 사탄의 것에 반응하는 것이 더 쉽고 사탄의 것에 반응하는 것을 더 잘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각오의 문제 이전에 본성의 문제입니다. 제가 가끔 이런 비유를 종종 드려요. 어, 파리는 가만히 있어도 똥덩어리에 반응하는 거고, 나비는 가만히 있어도 꽃향기에 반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각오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의 본성에 기인하는 거죠. 자꾸만 똥냄새에 반응이 되어지는 본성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자꾸만 꽃향기에 반응하는 본성인데 어떡하겠어요?
그러니 우리가 거듭나서 우리의 본성이 바뀌어지고 사탄의 것에 반응하는 것이 쉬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에 반응하고 거기에 열심을 내고 거기에 대한 언제나 사모함이 있고 지금의 처지와 입장과 나이와 이런 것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에 속한 것이면 그것이 자꾸 하고 싶고 그 일에 헌신하고 싶고 그 일에 반응이 되어지고 거기에 가슴이 뛰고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언제나 즐겁고 그것이 쉽고 그것이 잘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본성의 문제 가운데에서 승리한 우리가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영적이고 영원한 이야기들이 내 귀에 자꾸 들려야 되는 거고, 육적이고 어, 찰나적인 것들은 그냥 쓸데없는 일들로 자꾸 느껴지고 여겨지는 그 본성으로 우리가 바꾸어 가야, 바꾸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오늘 본문에서 이, 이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 장쯤 되면 볼 것 다 봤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도 들을 거 다 들었어요. 뿐만 아니라 경험할 거 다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천년이 다 차서 사탄이 무저갱에서 다시 나왔을 때에 이 땅에서 마치 얼마 전 우리가 묵상했던 아마게돈 전쟁처럼 마지막 큰 전쟁이 무저갱 가운데에 이렇게 풀려나온 사단과 더불어서 큰 전쟁이, 마지막 전쟁이 벌어지는데, 지금까지 이 정도 보고 이 정도 경험했으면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의 입장하고도 다른 거예요. 우리의 지금 영역은 믿음의 영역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전제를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왜 믿어요? 믿음의 전제 중에 하나는 여러분 뭐냐면 불확실하다가 전제가 돼요. 불확실하니까 믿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확실하면 믿음이 필요 없어요. 모든 것이 수학적으로 딱딱딱딱 결정되어져 있고 확인되어져 있고 결론이 나 있는데 의심의 여지, 뭐 상상의 여지, 뭐 그런 게 전혀 없으면 여러분 믿음이 왜 필요합니까? 그냥 그거지. 그런데 어떤 의미의 생각을 해보면 무엇인가 믿음이 요구되어진다라고 하면 어떤 영역에서든지 믿음이 요구되어지면 무언가 불확실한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실 때에는 우리의 육적인 삶을 보면 지금 성경의 말씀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나 이런 것들이 무언가 분명하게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 눈에 손에 잡히고 무언가 계산이 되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요한계시록의 모든 이야기들도 여러분 계산이 됩니까? 여러분 눈에 확실히 지금 보이고 있습니까? 확실한 손에 쥘 수 있는 증거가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여러분 성경 말씀에 기록된 말씀밖에 없어요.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것을 믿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구원과 복음과 하나님께서 이 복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너희들이 믿겠느냐는 거예요. 이 불확실한 이, 이, 이 세상이 계속 천년만년 갈 것 같은 이 세상인데 우리는 그런 불확실한 믿음 가운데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셨어요. 휴거도 일어났겠죠. 일곱 인 심판, 일곱 나팔 심판, 일곱 우레 심판, 일곱 대접 심판. 그리고 천년왕국까지 진행이 되어져서 모든 것이 백일하에 명명백백하게 드러나 있으면 이쯤 되면 여러분, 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참이로구나, 진짜구나. 이때는 믿음의 영역조차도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드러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칠 절에 보면 참 기가 막힌, 칠, 팔 절에 보면 먼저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였어요. 이전에 보면 여러분 무저갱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얼마 동안? 천년 동안. 천년 동안 사탄이 무저갱에 들어갔고 사탄에 속한 자들도 다 무저갱에 들어가 고생을 받고 있고, 그 다음 그, 저, 그, 그 천년 동안 하나님께 속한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그 순교자들이나 증성자들 이런 사람들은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그렇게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천년이 다 찼습니다. 그러면 천년 동안 경험한 것들이 있는 것 아닙니까? 눈으로 본 것이 있는 것이잖아요. 요한계시록의 모든 내용들을 다 보고 경험한 게 있는 게 아닙니까? 성경의 모든 내용 가운데에서 이루어지지 아니한 유일한 성경 요한계시록 말이에요. 그런데 천년이 차서 사탄이 그 옥에 놓여서 그 다음에 사탄은 그렇다 칩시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모든 것을 몸으로 경험한 사람들이 천년이 차서 사탄이 풀리니까 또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신속한 반란을 일으키고 거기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팔 절에 있다는 거예요.
참 희한한 본성들이에요. 정말 이 본성은 사탄의 것, 이런 것에 반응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물론 우리가 짧은 한 절이라 어떤 일이 일어나, 일어나게 되는 알 수 없지만 거짓의 영인 사탄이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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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이나 핍박이나 뭐 이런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더 이상의 기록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니까. 근데 결과는 뭐냐면 천년이 차서 사탄이 풀려나자마자 바로 신속하게 반란을 일으키는 하나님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킨 사람이 있고, 이들에겐 뭐 하나님의 심판의 마지막 심판의 결론도 피할 수 없겠죠. 그렇다면 팔 절 우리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라고 돼 있어요. 사단이 풀리자마자 곡과 마곡. 곡이라고 하면 여러분, 요, 요, 요즘 마지막 반란군의 에, 이름, 반란군의 에, 지도자의 이름, 뭐 곡, 마곡 이럴 수 있겠죠. 이게 어떤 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전설의 어떤 전, 가지고 있는 전설들을 반영하고 있는 건데, 이름들이 노아의 손자 이름이 곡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어떤 전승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을 향해 최초의 반역을 일으킨 그 사람을 곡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이름을 빌려온 거겠죠. 곡과 마곡을 미혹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모아 싸움을 붙입니다. 누구와 싸움을 붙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이 천년의 시간들이 그럼 이 사람들한테 회개의 기회가 아니고 원망을 쌓아가는 기회, 기회, 뭐 계기만이었다는 건데. 그런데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대요. 그쯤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회개하고 모든 걸 경험하고 했으면 이제 하나님 편에 회개하고 섰어야 되는 건데 본성은 부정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똥파리가 꽃이 좋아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똥파리가 꽃에 반응을 하겠냐고요. 본성을 따라가는 거니까. 그러니 여러분, 정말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면 핑계치 못한다는 말이 맞아요. 그래서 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군영, 그 진과 사랑하는 성, 뭐 거룩한 성 예루살렘, 뭐 이런 성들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르는데 전쟁을 벌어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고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거 아닙니까? 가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싸우는 일이 없어요. 진을 이루어서 피아가 명백하게 갈라져 있는 이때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요? 불이 내려와서 하나님께 대적하고 있는 그들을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내 소속만 정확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소속만 정확하게 하면 돼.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과 싸워 이기라 그러신 적 없어요. 소속만 정확하게 하고 믿음의 자리만 정확하게 지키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승리는 그리스도께 있는 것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하나님의 대적들, 하나님의 반대편의 선자들을 하나님께서 불로 태워버리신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심판을 받는 거 아닙니까? 이젠 무저갱하고 다른 거예요. 무저갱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불못, 지옥으로 들어가기 전 천년 동안 갇혀있는 어느 특정한 곳. 그런데 이 마지막 천년왕국도 끝나고 무저갱까지 경험하여서 풀려난 이들이 마지막으로 대적을 하면 마귀와 더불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십 절 보니까 시작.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괴로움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제 힌두교 경전에 이렇게 세계 뭐 사 대 종교에 보면 이렇게 지옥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이것도 언뜻 그걸 반영하는지도 모르겠어요. 힌두교 경전에 나오는 지옥이 어떤 지옥이냐면 지옥의 층이 이렇게 있는데 지옥 갈 사람이 떨어지는데요. 근데 떨어지는데 삼천 년 동안 떨어진대요. 삼천 년 동안 떨어지면서 어, 힌두교 배경이에요. 그 죄의 경중에 따라 점점 점점 극악해지는 지옥들을 떨어지면서 다 본다는 거예요. 그 고통과 그, 그 울부짖음들을. 그러면 어떤 면에서 이게 삼천 년 동안 떨어지는 지옥에 가는 길, 이게 어떻게 보면 성경에는 무저갱, 바닥 없는 동굴 뭐 이런 느낌을 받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이제 완전 뭡니까? 불과 유황이 끓고 있는 못이래요. 이게 어떤 곳일까? 성경은 여기까지만 가르쳐줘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정말 늘 우리 제일 고통스러운, 이 세상에 제일 고통스러운 음, 그것이 화상이라 그런 것 말하지 않습니까? 불태워지는 고통, 화상의 고통이 제일 고통스러운 것이라고 하는데 죽지도 않고 세세토록이라 그랬죠. 영원입니다. 쉬는 시간도 없어요. 밤낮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당하는데 그곳에서의 괴로움은 불과 유황이 타고 있는 그 연못 같은 것이다.
사탄이 마귀가 먼저 거기에 빠집니다. 그곳에 가니까 짐승도 있고 거짓 선지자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십일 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부터 나온 단어가 뭡니까? 백보좌 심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맨 마지막에 모든 것이 다 지나서 받게 되는 마지막 결정적인 최후의 심판, 백보좌 심판. 십일 절이죠. 다 같이 시작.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앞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 데가 없더라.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 데가 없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본다면 어떤 걸까요? 막 무대에, 연극 무대에 무대 장치가 두루마리 말리듯이 확 말리고 뭐 어떤 까만색 배경만일까 하얀색 배경만일까 그럴 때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땅과 하늘이 다 피하여 도망가 말려버리고 없고 오직 흰색이든 검은색이든 뭐든 그 어떤 그곳에 흰 보좌가 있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다. 근데 그래 백보좌라 그러는 거죠. 근데 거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마지막에 십이 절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 백보좌 앞에는 책이 있다. 책들이 있습니다. 그 책들은요, 크게 두 가지. 여러 책들이 있고 이 책들에 뭐가 있냐면 그 행위가 낱낱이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마음 속에, 생각 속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억된 바 되는 모든 행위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여러분, 사람은 속여도 하나님은 속이겠습니까? 그 동기서부터 과정에서부터 결과서까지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런저런 말을 애두르면서 자기에게 유리하게 말하고 이런 모두 다 사람의 여러 가지 뭐 좋은 의미에서나 나쁜 의미에서나 사람으로부터의 수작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님의 그 모, 하나님 앞에는 모든 행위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책들이 있다. 그래서 이른바 이걸 행위록이라 이름 붙여서 우리가 기억을 해요. 행위록이라는 말 자체는 성경에 없는데 모든 행위들이 기록되는 책이라 그러면 행위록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끔 이런 얘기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고 하나님 뭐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신다? 기억을 가지고 오신다. 하나님의 기억, 하나님의 기억. 그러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기억 가운데 난 어떤 사람이냐는 거예요.
내 말과 내 행동들과 내 모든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까지 나는 하나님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어져 있는가. 그래서 모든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 분명한 것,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행위대로 심판을 받으면 여러분 누가 의인이겠냐고요. 그런데 그 행위록 옆에 또 다른 책 한 권이 있는데 그 책의 이름이 뭐다? 생명책이다. 그 책이 한 권 있어요. 그리고 또 계속해서 십삼 절 읽어보면, 십삼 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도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근데 심판을 받으면 여러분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십사 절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둘째 사망의 언도를 받는다. 십사 절 시작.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이거 재밌는 표현이 있죠. 사망도 사망의 사망 온도. 첫째 사망의 죽음, 사망의 죽음, 죽음의 죽음 아닙니까? 죽음도 죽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는 여러분 이 둘째 사망이라는 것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결국 두 번 죽는다. 첫째 죽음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치는 이 모든 육어의 죽음들. 그래, 근데 그게 끝이 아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육을 죽이는 자들을, 육만을 죽일 수 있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영과 육을 영원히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둘째 사망이 있다. 여러분, 이 첫째 사망, 첫째 사망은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첫째 사망으로부터는 모든 자가 부활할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는 것. 이 둘째 사망을 당하는 이들은 더 이상의 기회는 없고 이제 불못의 지옥에 들어가 세세토록 영원히 고통만을 받게 되어져 있는 이 둘째 사망, 불못에 들어가는 사망도 있다. 그런데 이것에서 유일하게 건짐받고 구원받는 이가 있는데 그것이 누구냐? 아까 말씀드렸던, 좀 전에 말씀드렸던 생명책에 자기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다. 십오 절 다 같이 시작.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둘째 사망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오기 전 오늘 우리의 삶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안에 여러분 우리가 거듭나는 것밖에 없어서 거듭난 자, 다시 태어난 자들만이 기록되어지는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이 죽는 첫째 사망, 이 한시적인 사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영육이 지옥으로 들어가는 영원한 사망인 이 둘째 사망을 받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하다. 받지 않으려면 생명책에 내 이름이 등록되어져 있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오직 행위로 심판을 받는 것밖에 없는데 여기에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을 늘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과 이어가고 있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기억 가운데 차곡차곡 차곡 우리가 기록되어지는 것이고, 믿음 가운데에 우리는 둘째 사망을 받지 아니하고 또다시 하나님의 기억 가운데에서 상급을 받는 심판을 저와 여러분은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향해서 오늘은 오늘도 우리는 교회에서 말씀 붙잡고 신앙생활하고 내 믿음을 이 땅 가운데 고백하고 증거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는 지금도 이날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삶의 승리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와 능력이 늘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 있습니다. 이 예물을 기억하시고 예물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마음의 소원 가운데 주님 함께 하옵소서. 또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을 기억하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